잘 받고 이렇게 누리고 사는 사주들은 뭐냐? 뭐 이런 질문인 것 같아. 팔자에서 기본으로다가 이렇게 볼 때는 오행으로다가 수가 더 많이 받고 살 것 같아요? 화가 많이 받고 살 것 같아요? 화가 더 많이 받아요. 수라고 하는 것은 깊은 산 속의 옹달샘이고, 수라고 하는 것은 주고받는 거래라는 게 자체가, 거래 자체가 그런 수가 왕하다는 얘기는 평범한 사람들이 사는 곳이에요. 화가 사는 사람, 화가 왕할수록 도시에 있는 사람이고 지금 그런 화려함에 있는 걸 말하는 거야. 서울이라는 것은 오행으로다가, 서울이 오행으로다가 화에 가까운 거고, 화에 가까운 거고, 수라고 하는 것은 벽촌이라고 하고 시골에 대한 어떤 이렇게 화려한 환경이 아닌 곳이에요. 지금 이렇게 이 동네만 해도 사거리가 화, 화고 사거리에서 많이 벗어난 곳이 수예요. 기회가 좀 더 크려면 화가 왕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수는 정신을 주고받는 것을 말하고, 오히려 물질을 주고, 물질을 주고받는 속에서 정신을 교감하려고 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라, 수는 물질을 조차도 이 주고받는 속에서 미안함이 있고 거기에는 대가를 갖다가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걸 우스히 생각하는 게 수예요, 오히려. 네, 수가. 그래서 선생님들은 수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우리가 보통 뭐 이렇게 겨울에 보통 십이월 되면 구세군 나와서 돕고 하는 것들이, 수라는 것은 아낌없이 주는 거예요. 줄 때는 대가가 없지만, 이렇게 대가도 없고 바라는 게 없지만 아낌없이 줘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수라고 하는 것은 큰 게 오고 갈 수는 없다. 기회라는 것은 화에서 많이 온다. 이 뜻이에요. 그렇다고 화가 왕하다는 것은 벌써 이렇게 뭔가 도심이라는 개념, 번화한 곳이라는 것은 실제 이렇게 눈, 눈먼 게 왔다 갔다 해야 돼. 눈먼 돈이 왔다 갔다 해야 돼. 수가 왕한 것은 눈먼 게 아니에요. 뭐든지 다 선명한 거예요. 구조가 분명한 거라고. 뭔가 이렇게 차도 받고 뭐도 받고 한다는 것은 뭔가 이렇게 공, 공짜가 많아야 되잖아요. 공이 많아야지 움직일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화가 더 유력하지 않냐라는 생각을 갖다 한 거고. 목이라는 것 자체가 오행으로다가 목이 주도가 됐다는 얘기는 팔자가 정말 나눌 줄 아는 걸 말하고요. 나눌 줄 알고요. 불편함이라는 자체를 갖다가 이렇게 봐주질 못해요. 목이라는 것은 내가 좋은 빌딩에 가서 좋은 밥을 먹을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그걸 먹는데 내 옆 사람은 라면을 먹는 걸 보면 이미 괴로워요. 목이라는 것은. 그래서 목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그런 걸 갖다가 교감하고 나눌 수 아는 사람이에요. 가장 자, 자연스럽게 이렇게 섞여질 수 있는 건 목이에요. 그래서 목은 그렇게 불편한 것을 갖다가 이렇게 같이 공유하고 나누려고 하는 기질이라 목은 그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쉽게 공짜도 많고 조금만 마음 쓰면 이렇게 마음 쓰고 저기 하면 나눌 게 많이 생겨요. 음. 선생님들이 상대적으로 다 금이 왕하다는 것은, 금이 왕하다는 것은 나누기가 참 쉽지 않은 곳이에요. 그거는 금은. 아까도 수, 수처럼 금도 벌써 네 것 내 것이 구분되어 있고 공짜가 별로 없어. 그래서 약간의 금이라고 하는 것은 조건부가 따라 붙는 걸 말하는 거고, 벌써 금이 뭔가 이렇게 차를 받았다, 뭐를 받았다 이렇게 하는 것은 그것만큼의 자기가 지적 수준이 돼야 돼. 목은 아무런 조건 없이 받아. 근데 이렇게 금이라는 것은 내가 우아함과 교양이 있어야지 받아. 그걸 갖다 받을 정도의 수준이라, 수준이라는 개념이 있어야지 받을 수 있어요. 금은. 오행으로. 수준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사람이라는 건 말을 갖다 몇 마디 나눠보면 금방 알잖아요. 그잖아요. 그게 금이라고. 음. 그래서 보통 상대의 마음을 갖다 얻고자 받고자 나누고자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게 금이라고. 그래서 금 자체 같은 경우는 조금 그런 거에 대해서 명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 내놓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그렇죠. 옳고 그름을 굉장히 따지는 성질이에요, 금은. 그래서 그게 정당한가를 갖다 항상 옳은가를 갖다 묻고자 하는 게 금이다. 음. 이렇게 고민을 갖다 좀 해보시고. 오행으로 다 토라고 하는 것 자체는 뭐 이렇게 받음에 대한 것 자체라는 것은 난 그래요. 토가 이렇게 주는 의미는 자기 색깔이 없는 거예요. 목화금수는 분명히 색깔이 있는데 토라고 하는 것은 자기 색깔이 없어요. 색깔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이 토라고 하는 자체는 받는 거라고 하는 개념 자체로다가 받는다는 개념이 일관적, 일관성에 대한 것을 보여줬을 때 받을 수 있어요. 일관성. 신뢰와 믿음이라는 것은 일관적인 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런 데서 좀 받을 수 있는 거지 저절로 받는 건 아니지. 그래서 서로에 대한 믿음, 믿음을 확인하려고 하는 것, 이런 걸 갖다 얘기하는 것이 토죠. 다 똑같은 얘기예요. 목이라는 것은 느낌만 좋으면, 저 사람이 느낌만 좋으면 모든 걸 다 내어 이렇게 목왕한 사람한테는 불쌍한 표정만 지으면 받을 수 있어요. 받는 입장에서는. 수한 사람들은 이렇게 어떤 사람한테 가장 큰 걸 내놓느냐고 하면 진짜 자기가 생각해도 존경스러움이, 존경스러움이 탁 할 때, 이런 존경스러움이라는 게 있어요. 약간 절대자적인 기질이 있을 때 모든 걸 내놓을 수 있어요. 수왕한 사람들은. 수왕한 사람들은 어디에도 기대지 않는 법이거든요. 그런데 기대지 않는데 절대 믿음을 갖다 주는 그런 사람들한테는 모든 걸 또 내놓고 그러는 것이 수왕한 거예요. 음. 그래서 수라고 하는 자체는 더러운 걸 가장 싫어해요. 이랬다 저랬다는 거, 이런 걸 싫어하죠. 반대로 다 얘기하면 되잖아. 그죠? 그래서 받아내는 것은 그런 거고 주는 것도 그런 거고 그런 걸 상대적으로 생각하면 되지.
금한테 뭔가 이렇게 받아내려고 하면 반드시 우리가 보고서 써와라, 뭐 해라, 기획안 제시하라, 이게 금한테 돈 받아낼 수 있는 이유예요. 금한테 돈 받아내려면 집을 갖다가 저 집 참 좋은데 요번에 좋은 기회가 왔어. 저 집이 원래는 일억짜리인데 요번에 가격이 좀 저기 해갖고서 칠천만 원까지 떨어졌네. 근데 저걸 꼭 갖고 싶은데 내가 삼천만 원이 있는데 사천만 원이 부족해. 이런 식으로다가 정확하게 어필해야지 금한테는 돈을 받아낼 수 있어. 그래서 그런 사주가 있는 게 아니라 그런 사주한테 어떻게 말해야지 통하는지를 갖다 아는 게 더 좋지 않아? 네? 화왕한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돈을 받아낼 수 있어요? 서로 화가 가장 이렇게 돈을 갖다가 이렇게 기꺼이 투척하고 내놓으려고 하면이잖아요. 나를 갖-, 나 자신을 갖다가도 해부시키듯 상대한테 다 보여야 되고요. 상대도 내가 그렇듯이 당신도 내가 잘 안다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서로에 대한 소통과 이해관계 이런 것들이 확연하고 선명할 때 돈을 내놔요. 그래서 화한테 수가 읽혀야 돼. 괜히 똑똑한 척하면 아, 돈 안 받, 못 받아요. 띄워준다고 해서 돈 받는 거 아니에요. 화는 뭐예요? 상대를 내 손바닥에 놓은 것처럼 뻔하게 읽혀야 되고 가능성을 보여줘야 되죠. 성장 동력이 있는 것을 보여줘야 되죠. 비전을 제시해야 돼요. 그래야지 오히려 받아요. 저 집 사면 돈 일억 주고 사는데 내년 정도에는 이억 된대, 삼억 된대, 재개발된대, 뭐 이런 얘기를 갖다 해서 비전 제시를 해서 받아야 돼요. 내가 차가 꼭 필요한 건 아닌데 차가 있으면 훨씬 더 기동력이 있어서 뭐가 실용성이 좋을 것 같아. 이런, 이런 비전 제시가 화한테는 돈을 받아낼 수 있는 이유죠. 그래서 진, 진실이라는 것이 통하는 것이, 진실이라는 것 통하는 것이 대개 오히려 화가 더 통해.
어, 자기를 보여주고, 아,
화라는 것은 거짓을 굉장히 싫어하거든. 수도 물론 거짓을 갖다 굉장히 싫어하지만, 근데 수 같은 경우는 오히려 형식을 원해요. 이렇게 선생님들은 화가 예의를 원할 것 같죠? 화가 예의, 예의, 예의라고 했지만 그 예 속에서는 더 치밀하게 들어가면 다 이렇게 오픈하라는 뜻이에요. 주고받는 속에서는. 선생님들은 돈이라는 것 자체가 세상의 돈이라는 것과 경제 같은 경우가 어디로 흘러가는 것 같나요? 이렇게 얘기하면 팔자에 우리 선생님들이 이런 거예요. 어떤 팔자가 부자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면 어, 어떤 사람은 토수가 배합, 이게 사주척경에 나오고 토수가 배합돼야 돼. 그게 소유할 수 있는 부명이에요. 타고남 자체가 소유라는 개념은 토수가 돼야 돼. 임수, 무토, 이게 토수의 앞에. 그게 소유예요. 원래 지주라고 하는 글자는 임수를 얘기하는 거고, 지주가 임수인데 임수를 무토가 있어야지 지주가 될 수 있어.
그래서 선생님들이 임수가 있다는 얘기는 강원도 산골짜기에 땅이 산 하나가 있다는 뜻이고, 무토가 있어야지 강원도 산골짜기에 땅을 리조트화 시켰다는 뜻이에요. 쓸모를 만들었다는, 화전, 옛날에는 화전을 했던지 쓸모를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그 평창 같은 경우도 거기도 이제 뭐 이번에 올 동계올림픽 하고서 한참 떴다가 또 가격이 떨어졌겠죠. 지금은 서서히. 그러시다 뜰 때가 있고 내려갈 때가 있는데, 그런 뜬다라는 게 토예요. 그래서 토수가 있어야 돼. 소유는. 그러면 토수 속에서도 화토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생님들은 사람은 마음을 얻는 게 더 부자일까요? 물질을 얻는 게 더 부자일까요? 저는 선생님들 이런 고민 한번 해보세요. 이런 걸 고민해 보셔야 돼. 소유에 대한 문제, 물질에 대한 문제에서. 무토 임수만 있다면 사람은 몸을 소유하는 게 있고 이건 정신을 소유하는 게 있어. 몸을 소유하면 다 소유한 건가요? 이렇게 된 사람들은 이렇게 된 사람들은 몸은 소유했지만 당신 마음을 못 얻었죠. 화토는 마음은 얻었는데 몸은 소유 못해죠. 다 소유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기울게 돼 있잖아요. 기울게 돼 있잖아요. 기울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거, 이게 체가 되고 이게 용이 되잖아요. 이게 팔자는 기울게 돼 있잖아요. 선생님들이 이렇게 민심을 얻는다라는 것들, 민심을 얻는다, 사람의 마음을 얻는다, 마음을 얻는다는 것은 선생님들은 결국은 이렇게 화가 마음을 얻는 거에 더 유용하죠. 수라고 하는 것은 물질적이고 기본적으로다가 화라는 것은 마음을 얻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로다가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고. 그래서 토수가 부자라고 하는데 화가 있어야지 좀 더 가치가 더 높죠. 그죠? 음. 선생님들이 은, 은, 은하고 동 아무리 있어봐 금반지만 못하고, 금반지 아무리 크게 뭐 전에 뭐, 뭐 골드바 있다 그래도 다이아몬드 하나만 못하잖아. 그런 다 가치가 틀린 거라고. 화가. 화라는 것은 그런 가치 정도의 흐름이에요.